그래.
ใช่มากค่ะเจ้านา
괜찮아. 응. 가자. 여기가 태국 방콕의 한인타운이에요. 야, 사람이 별로 없다, 그지? 펌 닌너인데?
น่ารักจัง어 조금 귀여워 래 지금.
와. 아, 이거 좀 많이 예뻐졌는데? 뭐 이런 것도 생겼네. 저도 지금 코리아타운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어, 좀 예뻐진 것 같아요.
응.
이런 가운데 매대도 예전에 없었는데 새로 생기고 괜찮네요. 식당을 보여드리면 맛있는 집 많아요. 이 조방낙지는 한인타운에서 횟집으로 유명한 데고요. 어, 다금바리가 천삼백 바트이네요. 세트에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니 식당 엄청 많이.
뉴 식당?
어, 나 정말 많아요,ที่นี่
다 있던 거야, 여기. 여기는 마트. 와, 사람 많다. 오늘 마트. 여기 마트가 한국 분들이 생필품들 많이 사는 그런 마트예요. 웬만한 건 다 있어요. 가격이 좀 비쌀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오랜만에 한인타운 왔으니까, 어, 만들어 먹기 힘든 거, 뭐 게장이나 이런 거 한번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어.
아, 어, 그리고 유명한 가게. 여기는 장원. 여기는 게장도 맛있고 웬만한 음식 다 맛있어요.
ใช่
바베큐 다 맛있고, 그지?
ว่าเธอชอบที่นี่ 어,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어. 그러면 일단 이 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는 오늘 생각에 한복 입은 사람들이 좀 있을 줄 알았거든?
왜?
이렇게 개량 한복이라도.
나타 혼자야, 혼자.
단 한 명도 없네. 나타가 제일 한국스럽다, 한국스러워 오늘. 아, 뭔가 뿌듯하구만.
여기 new shop shop?
뉴쇼?
아닌데.
어, 저기 화신도 있다. 화신 곱창 맛있는데. 화신 가서 이따 곱창 먹을까?
나도 อยากกินปู แล้วก็곱창 두 개.
음, 고. 두 개를 다 파는 집이 있을라나?
두 개 먹고 싶다.
두 개. 일단은 더 돌아보자. 네, 여기는 맛자랑. 여기는 족발 맛있습니다. 예, 저는 족발 먹으러 오면 여기를 와요.
ปกติที่นี่ก็ตี สี่ตีห้าก็กินได้อาชิมก็กินได้
음. 코리아타운만의 특색이죠. 여기는 뭐 새벽에도 사람들이 많아요.
อืม กินได้
특히 이 술집 예전에 진짜 많았는데 요즘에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예전에 게임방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도 게임방 하는 건가? 모르겠어요. 삼 층에는 뭐가 있지? 한국 사람입니까?
태국 사람입니다. 나 그럼 한국 남자 좋아요.
여기도 저녁에 오시면 아늑한 공간인데 괜찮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동네 작은 호프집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괜찮습니다, 여기.
보자.
음. 근데 내려갈까? 다 봤네. 뭐 먹을 거야?
곱창.
저 장원에 곱창 있는지 한번 보자.
어?
<laughs>
อันนี้ใช่ไหม เมื่อก่อนพวกเราชอบมาที่นี่กันคิมกุน
음. 어, 김군도 맛있잖아, 여기, 그지? 진짜 새벽에 김군내식에 닭 시켜서 치맥 무지하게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맞은편에 충만치킨이 생겨서 여기도 지금 방콕에서 엄청 핫해요. 맛있습니다, 여기. 곱창은 없어.
ซัมไทม์ก็없어 있네.
근데 나 다 좋아하는 거 이거 있잖아.
แล้วถ้า อยากกินอันนี้
이거? 이거에다 그럼 제육볶음 먹을까 그냥? 곱창.
곱창 먹고 싶다.
그럼 곱창 먹으러 가자. 아, 여기에 곱창까지 있었으면 딱 좋았는데 곱창이 없냐. 갈까요?
자.
와, 하신. 응, 들어가. 응. 오십칠 와, 이 인분인데 양 많다, 이 정도면.
킹
맛있어? 많이 먹어봐.
안녕하세요. 대장금탐입니다.
응. 대장금?
<laughs> 아, 요리ไง 요리ทำเนี่ยนะ
맞아. 일단 어제 만들어 놓은 반죽이야, 이게. 오빠 만든 거거든?
응.
동그랑땡을 만들 거야. 동그랑땡 뭔지 알아?
몰라.
동그란 땡.
뭐?
어, 뭐.
응.
응, 어떻게 알아? 알아듣는 거야?
이렇게? 잘해요?
잘해요.
음.
잘해요.
아, 그럼 나타 New Year 삐 어디요?
응?
ปกติต้อง뚫은 집 아니야?
세배를 안 했잖아. 양메이탐 세배.
세뱃돈อะไรหรอ
세배. 세배 꺼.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근데 아유 타오간 안 돼. 아유 타오간, 아유 타이, 아유, 아유 타오간 메이벤. 어, 다, 어.
이렇게요?
Uncle. 여기 피차이 uncle, 빠빠, grandfather, grandfather.
오빠ไง 오빠 가 uncle ไง 삼촌 아니야?
나는 uncle이 아니지만 삼촌 라고.
เสร็จแล้วนะ ไม่สวยที่สุดเลยอะดิ와 봐봐. 타란!
나 다 해요, 이거.
오, 많이 했네.
음.
음.
ไหนดูซิทำอะไรอะ
지금 이제 돼지갈비 할 거야.
돼지갈비?
어, 이거는 오늘 과일이 다른 게 없어서 핏물을 쫙 뺐고, 음, 오렌지하고 마나오로 연육을 좀 했어.
응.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울 거야, 식감이. 오, 조금 탔네? 괜찮아, 이 정도는.
동그랑땡, 동그랑땡, 빨리 와요. 예뻐 여자 셀링이에요. <laughs> 한국 사람 셀링이에요. 여기 봐봐, 나 진짜 한국 사람이야.
어,
<laughs> 응, 알아.
한복이야, 한복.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찡찡 한복은 아니야.
응.
나중에 한국 가면 진짜 오리지널을 한번 입어보자. 한복. 알았어요?
나อยากได้อีก
어?
마마 마마 스타일.
마, 요즘에
태왕 해피 마마 이렇게 스타일.
요, 요즘에 그거 뭐지? 코리안 시리 나타 보는 거 뭐지?
음.
미스 미스터 퀸.
미스터 퀸.
아, 여기 이것도 요즘에 태국에 엄청 유행이에요. 진짜 많이 보거든요, 이거. 그래서
음. 나ชอบ มากอ่ะ
저, 음, 저도 재밌더라고요. 근데 한번 봐봤는데
마마 이렇게.
내 인연 도대체 몇 개를 훔쳐먹는 것이냐.
마마. <laughs> สนุกจัง
저는 좀 기름을 많이 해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야? ไม่ใช่อีกก่อนแล้วก็เขาเด้อ
음, 이게 왜 그러냐면 돈가스도 마찬가지고 무조건 밀가루 먼저야.
밀가루?
음, 밀가루로 코팅을 해주는 거야.
음.
생선을 코팅.
오늘은 나타 셰프입니다. 좋아요.
<laughs> 먹어야지 이제. 아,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이게 지금 아까 몇 시부터 시작했지? 한 세 시간, 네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생선전, 동그랑땡, 잡채, 김치, 나타, 떡국, 돼지갈비찜.
뭐야?
자, 이제 곰손 식구들 먹으세요 빨리.
성.
하나씩 하나씩 맛봐봐. 맛을 얘기해줘. 아니, 끼니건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그럼 떡 조금 이상해.
응. 떡 좀 이상하지?
음.
그 먹던 그 쫄깃함이 아니지. 약간 좀 푸석푸석해, 그지? 갈비 한번 먹어볼 사람?
내가 지금 이 시간 리뷰 푸드 시간이야.
음.
잠깐만.
연습한 거야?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หวานหวาน ผัดไทย똑같아.
음. 맞아, 팟타이 좀 느낌 비슷해요.
음.
태국고추를 이렇게 많이 뿌렸어.
มะนาวด้วยผัดไทยแล้วนะ이거. 아, 맞아. 이렇게 맛있어 돼.
음.
와.
와, 한복 입고 잡채 먹으니까 영락없이 그냥
음.
한국 사람이네.
아, 이거 음.
야, 고춧가루를 쏟아 부어버리면 그게 안 맵냐? 당연히 맵지.
잠깐만 오빠 이거 뭐야?
응? 그거 어. 아, 이거 사왔어 내가 아까 한인타운에서 약과.
หวานมาก เด้
한국, 한국 전통 과자야.
คิดว่าหวานมากเด้อันนี้
음, 조금 아니지. 나다 먹어보면은 태국 과자랑 뭐 어떤 비슷한 맛이 날 수도 있어.
หวาน 컬러 ดูแล้วก็โอ้ยกินหวาน
손가락을 이상하겠네.
어? ไม่หวานเด้
맛있지?
ไม่อร่อยอ่ะไม่กิน forever อีก อืม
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잡채 킬러야, 킬러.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มีความสุขมากๆค่ะ